오늘은 포천의 숨은 보석, 넓은 대지와 멋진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포천 고모리 호수공원 인접한 대형 식당 카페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대지 면적 육백 평, 실내 공간만 백 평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식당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곳이라 바로 인수 후 영업이 가능하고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창업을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단순한 식당이 아닙니다. 탁 트인 넓은 야외 공간과 쾌적한 자연환경 덕분에 카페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기존 식당 운영 노하우까지 함께 인수할 수 있어 초보 창업자분들도 걱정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계절 특수를 노린다면 봄, 여름, 가을에 방문객이 몰리는 만큼 안정적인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 스무 개와 프라이빗 룸까지 완비되어 있어 단체 손님도 문제없습니다. 매물의 또 다른 장점은 우수한 입지 조건입니다. 넓은 주방 공간 덕분에 동선이 편리하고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내부에는 여성 전용 화장실, 외부에는 남성 전용 화장실까지 갖춰져 있어 고객 편의도 최상급입니다. 무엇보다 최대 이백 명까지 수용 가능해서 대규모 모임이나 행사에도 안성맞춤이죠. 넓은 공간, 쾌적한 자연환경, 다양한 활용 가능성까지. 이곳에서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을 시작해보세요. 임대 조건, 보증금 오천만 원, 월 임대료 사백만 원. 매매 조건, 건물 플러스 사업체 포함 삼십억 원. 어떠신가요? 넓은 공간, 쾌적한 자연환경, 다양한 활용 가능성까지. 사업의 성공을 보장할 수 있는 곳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